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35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35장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출애굽기 2장 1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장 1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장 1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모세가 장성한 후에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더니 어떤 애굽 사람이 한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본지라.
좌우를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 모래 속에 감추니라.
이튿날 다시 나가니 두 히브리 사람이 서로 싸우는지라. 그 잘못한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동포를 치느냐 하매
그가 이르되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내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느냐? 모세가 두려워하여 이르되 일이 탈로 되었도다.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 찾는지라. 모세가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땅에 머물며 하루는 우물 곁에 앉았더라. 아멘.
아멘.
오늘도 새벽기도를 드리며 하나님을 간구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과 또 생업의 자리 위에 하나님께 친히 세우시고 다스리시는 동암교회 위에 주면의 평강이 늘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세는 태어나자마자 죽을 위기에 놓였습니다. 하지만 기적적으로 살아남았을 뿐만 아니라 애굽 공주가 그를 아들로 삼으면서 왕자의 신분이 됩니다. 그는 왕실에서 당대 최고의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어느덧 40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장성한 모세는 어느 날 동포들이 있는 곳으로 향합니다. 성경은 모세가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았다라고 전합니다. 이처럼 모세는 자기가 원래 이스라엘의 후손인 것을 알고 있었던 거죠. 어떻게 자신이 이스라엘 출신인지 알게 됐는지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그의 친어미가 알려줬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를 아들로 삼았던 공주가 사실을 밝혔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모세가 자신의 뿌리를 부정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오히려 애굽의 왕자로 왕궁에 지내면서도 동포를 향한 연민을 늘 마음에 품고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7장을 보면 스데반이 모세에 대해 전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나이가 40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나더니. 모세는 자신의 신분을 알았다 해도 그냥 애굽의 왕자로 지내면 될 일입니다. 그러면 평생 부귀영화를 누릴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동포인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 땅에서 노예로 지내면서 온갖 학대를 당하는 중이었죠. 그니 모세로서는 정말 감추고 싶은 그런 진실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신의 뿌리를 부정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동포에 대한 깊은 연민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연민과 관심이 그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역하는 그 현장으로 이끌었던 거죠. 어느 날 모세는 동포의 처지를 직접 보기 위해서 노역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정말 동포의 삶이 참담하기 이를 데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어떤 애굽인이 히브리 사람을 학대하는 현장을 보게 됩니다. 모세는 주변에 사람이 있는지 살핀 다음에 아무도 없는 것을 확인하고는 애굽 사람을 쳐 죽여버려요. 그리고 시체를 모래 속에 감춰둡니다. 그는 이런 행동을 통해서 자신이 동포를 지켜줬다는 생각에 만족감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튿날에도 또다시 노역 현장을 방문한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는 히브리 사람들끼리 싸우는 모습을 봤습니다. 모세는 안타까운 마음에 잘못한 사람에게 내가 어째서 동포를 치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혼을 내는 거죠. 그러자 그 사람이 증오에 찬 표정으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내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느냐? 이 말 듣자 모세는 당황합니다. 어제 그가 저지른 일이 탄로가 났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더구나 자신이 애굽인을 죽였다는 소문이 애굽 왕에까지 들어갑니다. 바로는 이 사실을 알고는 모세를 죽이기 위해서 찾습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어쩔 수 없이 도망을 쳐야 했어요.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의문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애굽 왕자가 보통 지입니까? 그런데 애굽이 한 명 죽였다고 해서 지명 수배자가 되고 도망자 신세가 된다는 것이 좀 잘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죠.
더구나 성경은 이 부분에 대해서 소상하게 전하고 있지 않습니다. 근데 분명한 것은 이 사건은 권력 다툼과 연관이 있다는 겁니다. 당시 애굽을 지배했던 바로 왕에게 애굽 왕자 모세는 자신의 왕권을 위협할 수 있는 최대의 정적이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애굽인을 살해했다는 걸 빌미로 이 기회에 그를 제거하려 했던 겁니다. 모세도 이걸 알았기 때문에 도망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결국 그가 애굽을 떠나서 갈 수 있는 곳은 광야뿐이었어요. 오늘 본문은 모세의 인생에서 큰 전환기를 맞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애굽의 왕자였던 모세가 도망자가 되어서 광야로 쫓겨나게 된 겁니다. 사실 본문은요, 장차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는 지도자로 살아가게 될 때 겪게 될 일들을 미리 보여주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먼저 모세는 동포에 대한 연민을 품고 있었죠. 이것은 장차 모세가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워지게 될 때 어떤 마음으로 백성들을 돌봐야 하는가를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에요. 자신의 지위를 자랑하고 그 지위로 권세를 누리는 게 아니고 정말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돌봐야 한다는 겁니다. 근데 본문은 결코 이 일이 쉽지 않은 길임을 암시하고 있어요. 모세는 항상 동포의 편에 서 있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백성들은 조금만 문제가 생기면 모세를 원망하고 그에게 불평불만을 늘어놓게 될 것입니다. 모세가 동포끼리 서로 싸우고 있는 것을 보고는 안타까워서 잘못한 사람을 혼냈다 그랬잖아요. 그때 꾸중을 듣던 동포 한 말이 뭡니까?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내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느냐? 어떻습니까? 모세의 권위를 인정하고 있지 않죠. 동포를 구한 모세에게 오히려 불평불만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이것은 장차 모세가 광야에서 40여 년간 이스라엘 백성들을 섬길 때 종종 듣게 될 말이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백성들은 뭔가 어려움이 있고 불편한 게 있잖아요. 그러면 누구를 원망합니까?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며 특별히 모세에게 불평불만을 털어놓습니다. 그를 지도자로 인정하지 않으려 했고 어쩔 때는 죽이겠다고 달려들기까지 했어요.
이게 장차 모세가 지도자로 살아가면서 겪어야 했던 현실이었던 겁니다. 또한 모세가 광야로 도망쳤다는 것은 앞으로 모세가 지내야 할 곳이 광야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는 40년간 애굽의 왕궁에서 특별한 지위를 누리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나머지 80년의 세월은 어디서 지내야 되는 거예요? 광야에서 지내야 됩니다. 이제 그의 주 무대는 왕궁이 아니에요. 척박한 광야가 된 겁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에서 장차 모세가 겪어야 할 인생에 대해 알려주고 있는 것은 뭐냐면 그가 누구와 맞서 싸워야 하는 겁니다. 자, 보십시오. 모세가 애굽인을 살해했다는 소문이 나니까 누가 모세를 잡아들이려고 혈안이 되었습니까? 누가 모세를 죽이려고 합니까? 애굽 왕이죠. 이처럼 모세는 이제 장차 누구와 대결해야 되는지를 오늘 본문이 암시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가 반드시 극복해야 할 대상은 바로라는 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지금은 바로의 위협을 피해서 도망쳐야 하지만 언젠가 때가 되면 다시 바로 앞에 서게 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 바로와의 싸움은 불가피한 일이 될 거예요. 실제로 40년 지난 다음에 모세는 하나님의 지시로 바로 왕 앞에 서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와 투쟁해야 했어요. 이처럼 오늘 본문은 장차 40년 뒤에 모세가 겪게 될 일을 미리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걸 보면 모세의 인생도 파란만장할 것이라는 게 대충 눈에 들어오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인생이 정말 가치 있는지를 오늘 본문이 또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첫째, 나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삶이 아니라 이웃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품는 겁니다. 내가 얼마나 잘 먹고 잘 사느냐 보다 불쌍한 이웃을 돌아보고 그들에게 도움이 되는 인생을 살고자 하는 마음을 품는 거예요. 마음만 품는 게 아니고 직접 찾아가는 겁니다. 모세는 얼마든지 부귀영화를 누리며 살 수 있었습니다. 물론 왕궁에서 자행되는 권력 암투 때문에 힘든 일도 겪겠죠. 하지만 이것은 자신의 명예와 권세를 지키기 위한 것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모세는 세상의 부귀영화에 안주하려 하지 않고 고통받는 동포를 찾아갑니다. 그리고 어떻게든 그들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하려고 했습니다. 물론 사람을 죽이는 것은 잘못한 겁니다. 그러니까 방법이 그릇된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포를 향한 연민과 관심, 그리고 어떻게든 도움이 되고자 하는 모습은 우리가 무엇에 가치를 두고 살아야 하는가를 일깨워주고 있는 겁니다. 그것은 이웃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또한 본문은 가치 있는 일을 한다는 것은 항상 좋은 일만 생기는 건 아니라는 것도 알려줘요. 가치 있는 일을 하고 싶다 이런 마음을 품는 것은 사실 꼭 낭만적인 것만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마음을 쓰고 정성을 다하더라도 욕을 먹을 수 있는 거죠. 나중에 모세를 보면 그런 동포의 손에 죽을 뻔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가치 있는 일을 한다는 것은 결코 낭만적이거나 쉬운 일이 아니에요. 저는 신학교를 가게 되고 이제 목회를 생각할 때 성도님들과 함께 사랑을 나누는 행복한 목회를 꿈꾸곤 했어요. 교인 수는 중요하지 않았어요. 몇 명이 됐건 함께 사랑과 은혜를 나누며 행복하게 살고 싶었어요. 경쟁, 시기, 질투, 거짓, 탐욕, 소위 세상에서 일을 할 때 겪게 되는 일들에서 좀 자유롭고 싶었어요. 그런 게 다 헛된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정말 사랑을 나누는 행복한 삶을 살고 싶다, 그런 마음으로 목회의 길을 들어서기로 했습니다. 그런데요, 목회 현장에서 사역을 시작하면서 이런 환상이 완전히 깨졌어요. 불평불만이 장난이 아니고요. 수가 적든 많든 어디서나 경쟁과 시기 질투가 있더라고요. 이런 모습에 저는 크게 실망한 적이 있었습니다. 물론 지금은 생각이 전혀 다릅니다. 가치 있는 인생을 살려면 이것조차 품어야 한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교회 생활을 할 때 환상을 품어요. 근데 우리가 오해하는 것이 있어요. 뭐냐면은 우리도 다 사람이죠. 우리는 하나님께 용서받은 죄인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함께 교회에서 사랑을 나누는 공동체가 돼야 되고 은혜를 나누는 공동체가 돼야 함에도 불구하고 교회 안에도 다툼이 있고 시기와 질투가 있는 거예요. 불평불만이 있어요. 그게 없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환상에 불과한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가치 있는 인생을 살도록 함께 노력하는 거예요. 근데 누구의 이름을 노력하는 거예요? 내 의지로 되는 게 아니에요. 내 감정으로 되는 거 아니에요. 누구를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함께 가는 겁니다. 이럴 때 우리는 가치 있는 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의미 있는 일을 하려면 광야로 나가야 한다는 것도 알려줘요. 평안함과 안정만 추구하는 것은 몸은 편할지 몰라도 가치 있는 삶을 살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기막힌 역사는 화려한 왕궁이 아니라 황량한 광야에서 일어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세상은 광야를 저주의 땅으로 여길 수 있고 실패한 자들이 도망치는 땅으로 치부할 수 있지만 성도에게 광야는요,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히 임하는 축복의 땅이면서 기회의 땅이 되는 겁니다. 세상에는 하나님 안에서 가치 있는 인생을 살려는 자를 방해하는 악한 세력도 있습니다. 바로와 같은 그런 세력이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런 세력에게 짓눌려 살면 안 돼요. 선으로 악을 이겨야 됩니다. 이를 위해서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해야죠. 그래야 가치 있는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가장 가치 있는 인생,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부디 우리 모두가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하나님 보시기에 가치 있는 인생을 추구하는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하루 허락해 주시고 또 하나님 은혜 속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가치 있는 삶의 길을 가고자 하나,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두고자 하나, 때로는 그 일이 만만치 않기 때문에 주저앉게 되고 또 절망하게 됩니다. 낙심이 됩니다. 그러나 주님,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은 정말 가치 있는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여러 어려움도 있고 힘든 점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은사와 달란트를 주시며 또한 우리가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을 주시기에 우리는 복된 인생을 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났고 또 인생을 살아가고 있사오니 허무한 삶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가치 있는 인생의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일, 맡겨진 일들을 충성되게 잘 감당하며 진정한 하나님께 칭찬받는 삶, 이웃을 긍휼히 여기고 선을 도모하는 삶, 하나님의 구원을 갈망하는 복된 인생을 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동암교회를 세워주시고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그 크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동암교회도 때로는 부족한 사람들이 모여서 아픔도 있고 어려움도 있겠지만 이런 모든 것들을 또 우리가 주님의 사랑으로 품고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직 동암교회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함께 협력하고 힘을 모아서 정말 가치 있는 일들을 해나가는 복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동암교회를 지금까지 평안하게 지켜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구원의 방주가 되어서 많은 영혼들을 그리스도로 인도하는 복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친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생육하고 번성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의 역사가 차고 넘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차고 넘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움에 처해 있는 우리 가정들이 있습니다. 주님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정호진 집사님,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셔서 구원의 확신 속에 담대하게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 바로 아끼는 치유의 기적을 허락하여 주셔서 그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섭리를 굳게 믿게 하여 주시고 그 가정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위암과 유방암으로 또 폐렴과 당뇨로 심부정증과 갑상선으로 소화장애와 허리골절로 소화비 장애와 뇌질환과 공황장애와 신경쇠약과 난청으로 또 중독과 치매로 불면증과 협심증으로 또 만성간염으로 포도막염으로 허리협착증으로 방광염과 신장의 이상으로 또 콩팥과 십이장 등 이상으로 췌장의 이상으로 또 사고로 인해서 입원 치료를 받고 있고 수술 후에 회복을 바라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또 마음이 어렵고 힘들고 또 여러 가지 형편 가운데 어려움에 처해 있는 성도들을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반드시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 우리를 지켜주시고 함께 하신다는 것, 그 믿음 붙들고 승리하는 삶의 길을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과 집에서 요양 중에 성도들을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그대의 믿음이 약해지지 않도록 담대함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학업으로 직장으로 또 군복무로 또 여러 사업 가운데 직제 나가는 성도들 그대의 안전을 지켜주시며 어느 자리에 머물러 있건 하나님 축복이 거하는 복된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자녀 잉태를 바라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 가정을 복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때에 자녀를 출산케 되는 역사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진 자녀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삶을 주께서 주관하고 다스려 주시옵소서. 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가 이루어지는 일들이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청년들의 취업과 결혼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그들에게 일할 수 있는 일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결혼시켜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수능을 앞두고 있는 우리 자녀들이 있습니다. 또 수시 모집 가운데 있고 또 취업을 위해서 곧바로 준비하고 있는 학생들도 있사오니 주님 그들을 긍휼히 주셔서 이 어려운 과정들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샘을 주시고 이 과정을 통하여서 주님의 인격적으로 만나는 역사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길 소망합니다. 우리 성도들의 사업장과 직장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친히 주관하고 다스려 주시옵소서. 어려운 가운데서도 능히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친히 다스려 주시옵소서. 교회 학교와 또 구역과 자치기관과 또 전도특공대와 동암재활센터와 사랑식당도 연토 인도하시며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 확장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섬기는 손길들마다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중고등부에서 또 전도활동을 위해서 캠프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이 과정을 통하여서 또 우리 학생들 귀한 은혜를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함께하는 많은 영혼이 참여하여서 또 예수님을 만나는 귀한 역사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한마음 중창단과 또 교구 찬양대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하여서 우리 성도들이 서로 연합하고 하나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주님께 찬양을 올려드릴 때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원로생과 사모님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고 세상에 하시는 평안을 축복해 부어주시며 믿음의 명가로 세워지는 역사가 있도록 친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장로님과 안수 집사님과 권사님과 집사님과 교역자 모두에게 성령 충만함으로 역사하여 주시고 주어진 직분을 잘 감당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길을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에서 드리는 모든 예배가 성령 충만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많은 성도와 모여서 하나님의 예배케 되는 역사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밤에는 수요일 밤 예배로 모이게 됩니다. 주님, 우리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말씀을 나누고 찬양하고 기도드릴 때 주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정말 크신 은혜와 축복으로 우리 성도들에게 충만히 임하여 주시옵소서. 광주 지역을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영적 각성운동 일어나 많은 영혼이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바로 세워진 역사가 있도록 도와주시고 억압받고 있는 북한 동포대의 삶을 주께서 긍휼히 주셔서 주님 하루속히 해방과 자유의 기쁨을 맛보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헌신하고 있는 목회자들과 선교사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그들의 삶의 자리를 지켜주시며 사역의 자리를 지켜주시고 그래서 그들의 헌신을 통하여서 많은 구원의 열매가 맺어진 역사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에 드리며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그 이름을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의 이름으로 간구할 때 가장 좋은 길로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